도핑 도핑.
플레이.
육칠일이삼 누구야? 너, 너 아니야? 육칠일이삼. 건호 형 몇 번?
내가 아, 너해? 사 번.
그럼 들어와! 들어와! <laughs> 웃기다.
야야야, 너 말고. 야, 너 여기 앉아.
형 우리 팀이 아니구나.
웃기다.
아, 찍고 있었어. 그리고.
자, 시작, 시작!
할게요. 설렜잖아.
<laughs> 그래! 좋다!
아, 우동이 형
더 해, 더 아직 한 시간 남았어. <laughs> 아, 아직 한 시간 남았어.
아, 씨발.
오. 아니, 저, 저 분명히 나쁘지 않네. 그러니까. 야, 분위기 넘기지 마!
어이!
오! 에이!
어, 네.
<laughs>
네. 어우.
야, 리바야, 리바!
저희 새로 온 저 뭐냐 삼십사 번 동화라는 친구 오늘 웨이브 엄청 좋다.
그러게.
Turnaround fadeaway도 몇 개 넣었어 오늘.
오, 이거 파울.
잘못하면 트랩을 안 해.
근데 원래 저번 주에도 왔었는데 잘 잘해. 저번 주.
분위기 넘기지 마!
저희 창인이 두 명 됐잖아 우리. 큰 창인 작은 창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Wow, 가비. Good.
툭!
Wow, nice.
좋다, 좋. 까비야, 까비야, 까비야. 진우 형 뛰어! <laughs> 이야.
오.
나 대사.
역시 seasoned. Seasoned.
시선도 이러고 있네. <laughs>
Good shot!
Good! 분위기 넘기지 마! 수비 하나 하면 돼, 수비 하나!
왜 두 개만 올려요? 라인 밟았어, 방금.
이게 완전 이쪽이었는데?
방금 라인 밟았어? <laughs> 그래서.
<laughs> 거의 저기, 저기 박스였는데, 박스.
아, 씨발, 안 보여.
<laughs> 백해, 백해!
Wow.
요, Good 패스!
Damn!
아, 나도 저런 패스 하고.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제발 그냥 그냥이라도 그냥이라도 잘.
Good shot! 어.
저런 게 진짜 많이 들었어.
이현이가 많이 들었어.
종현 good이야, 종현 good! 종현이
동현이 엄청 많이 좋아졌어 진짜.
나만 잘하네, 나만 잘하네.
동현이의 독실마장은 원래 수비에서 빛을 발해서 이제는 득점도 잘해.
어, 앞에.
아니 까비.
어, 볼이 안 잡히죠, 이렇게 근데?
건조해서
괜찮아, 괜찮아. 다시 세트하고 해.
연호, 폴 쓰리.
선수 가야지. 괜찮아, 괜찮아.
<laughs> 잠깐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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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laughs> 그냥 밀어버리네, 몸.
<laughs> 너.
그냥 몸, 아니, 그, 아니, 몸을 그냥 이렇게 걸어가는데.
오히려 파울 없다고 선언하고 나니까 창인이 다들 더 세졌어.
<laughs>
<laughs> 야, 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뭔가 오른발로 딛고 오른손으로 올린 것 같은데.
태현이가 엄청 뻣뻣하거든요, 애가.
맞아, 진짜 뻣뻣해.
아 근데 쟤 진짜 빨리 늘는 것 같아.
건호 나이스!
처음 본 게 난 한 두 달 안 된 것 같은데 그때는 아 진짜 너무 다 시작했나 보다 했는데 엄청
태환이, 태환이. 태환이 그, 그때 씨이오에서 무조건 본 적 있을 거예요.
어, 씨오에서 본 적 없어요.
태환이를?
예. 형, 형 씨, 씨오에서 태환 본 적 한 번도 없어요. 안 봤어, 안 봤어.
봤다는데 뭘.
<laughs> 봤나?
그거 이거 봤다. <laughs>
언제 봤지?
언제가 본 것 같은데? 아니 Launcher 나온 Launcher 나온 것 같아 Launcher.
안 봤다 이거 뭐?
아.
아, Launcher 때.
씨 오비전? 어, 그, 그럴 수도 있고.
오비, 오비전 때 태환이 옛날에 있었나? 아, 그렇구나.
있었지, 태환이. 태환이 그래도 나름 지금 이, 삼 년 같이 하고 있지 않나?
어, 어. 그렇게 됐나? 그렇게 오래 안 된 거 같아.
아니야, 아닌가?
내가 일 년인데, 이제.
<laughs> 아닌가?
일 년 반 됐나? 일 년 반 안 됐다.
와, 나 지금 저런 패스 한다, 나도.
<laughs>
형이 다 해!
형, 그거, 형 아파서 기분 탓이에요, 형, 그거.
<laughs> 형이 다 해!
형, 그거 기분 탓이에요, 기분 탓. Good shot.
저런, 저런.
에이패스 완전히 그냥.
오!
너무 꿀패스여서 어깨로 받아버렸어.
<laughs>
올 줄 모르고. 상인이가 선점을?
됐다, 빵. Good shot!
상인이 딱 저기서 되게 잘 넣는다? 아, 저 요즘 저기서 잘 넣더라고.
저런 거 잘 나, 저런 들어.
창, 창희님도 그거 기분 up 되면 진짜 너무 그게 잘하는 게 있어.
맞아, 흐름 타는 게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말리면 끝도 없이 말리지만.
에이!
어이!
에이,
소년가장!
어, 이젠 차이가 많이 나네.
<laughs> 어차피 내가 들어가면 다 따라잡을 거야.
저 들어가서 안 될 거예요.
보여주던동.
<laughs> 허, 허세. <laughs> 아직 영득점이긴 해, 오늘. <laughs>
준비 운동 끝났잖아, 이제. 종현이 고군분투.
끝, 끝까지.
아, 미끄러워, 미끄러워.
아, 나 걔 손으로 계속 닦고 있어.
형, 형 혹시 이거 신고 아킬레스건 나간 거예요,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그, 그 신발 태웠어. 그 신발 태웠어. 와!